안녕하세요. 꿈꾸는 우주입니다. 오늘은 아일랜드장 정리를 합니다. 중간 과정을 유심히 봐주세요. 가운데 기둥은 빼고 싶은데 고정이 되어 있어서 탈착이 어렵더라고요. 정리의 시작은 비우기, 모두 꺼내줍니다. 자이글도 영차 영차 꺼내주고요. 선반의 위치를 한 칸만 올려줄게요. 오늘은 자이글이 1층으로 이사하는 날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생각보다 다양한 것들이 들어있어요. 길고 좁은 쇼핑백 두 개를 접어서 식탁 매트 보관함을 만들었어요. 자이글의 전선은 잘 정리해서 고무장갑 링으로 고정합니다. 안 쓰는 글라스락을 이용해서 수납해요. 이 회전 트레이도 강추합니다. 돌려 돌려 사용하기 아주 편해요. 지퍼백과 호일은 크기가 비슷한 것끼리 커다란 쇼핑백에 넣어줬어요. 정렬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다시 정리해볼게요. 이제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이글의 위치가 아쉬워요. 다시 한번 꺼내고 자리를 바꿔줄게요. 이렇게 저렇게 해본 끝에 자이글을 눕혔습니다. 향초의 자리도 각종 가루의 자리도 쿠키통은 다른 것을 보관할게요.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서 세로로 세워주고 여기 있는 밀가루는 예쁜 복조리형 지퍼백이 있어서 담아줬어요.
쿠키통에는 필수템 김을 보관합니다. 이렇게 정리가 끝났습니다. 자주 마시는 배도라지즙은 쇼핑백에 넣어서 자이글 사이에 보관했어요. 재사용할 지퍼백은 돌돌 말아서 키친타올 심 또는 휴지심으로 고정합니다. 식탁 매트를 말아서 생긴 공간에는 종이컵을 보관했어요. 쇼핑백으로 후다닥 만든 정리함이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